자, 저희는 중간 기착지에 도착해서 안팎 디자인 어디가 달라졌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가져온 차는 캘리그래피 트림인데요. 앞에 그릴의 변화가 생각보다 크죠? 굉장히 두툼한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의 구형 팰리세이드보다도 훨씬 더 굵기가 굵어짐으로써 뭔가 인상이 조금 더 강인해졌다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도 약간 신형 투싼하고 비슷한 패턴들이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우람해 보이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릴도 차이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캘리그래피 이상 트림에는 이렇게 은색 그릴이 들어가고요. 그 아래 트림들은 전부 다 블랙 그릴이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외장 컬러, 이게 영상으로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린빛이 돌거든요. 이번에 새롭게 추가가 된 Robust Emerald 캘리그래피 전용 컬러입니다. Shimmering Silver 컬러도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 램프도 큰 광원이 세 구가 들어가는데요. 안쪽에 디테일들 보이시나요? 약간 그릴하고 유사한 패턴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보기에도 확실히 멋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옆쪽을 보시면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기 때문에 구형하고 뭐 차체 사이즈는 변화는 없고요. 일단 휠 디자인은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이게 캘리그래피에 적용되는 휠인데 스포크가 상당히 많이 들어간 스타일이고요. 사이즈는 이십 인치 휠이고요. 이사오 오십 알 이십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특히 이 타이어는 제가 다른 차에서도 조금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 승차감이 좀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정숙성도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도어 캐치를 보시면은 터치 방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이 열에는 없습니다. 이 열에는 없고 전체적으로 옆모습의 느낌은 구형하고 거의 동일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대신에 뒷모습의 변화가 조금 있습니다. 사실 테일 램프는 변화가 없는데요. 이 아래쪽에 이 반사판이 가로로 길쭉하게 들어갔습니다. 약간 폭스바겐 신형 투아렉하고도 비슷한 것 같은데 반사판이 가로로 길게 들어가면서 차가 조금 더 수평적으로 안정감이 생긴 것 같고요. 후진등은 이렇게 뒤쪽에 두 구가 들어가게 됩니다. 범퍼 아래쪽에도 얇은 수직으로 된 패턴들이 들어가서 약간 인상이 조금 달라진 측면이 있고요. 머플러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두 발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 온 김에 저희가 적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일부러 좀 짐을 안 치운 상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열 시트를 펼친 상태에서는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뭐 보스턴백이나 백팩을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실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 열 시트하고 삼 열 시트를 이렇게 접고 펼 수 있는 전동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확실히 간단하네요. 네, 굳이 뭐 뒷좌석 문 열어서 레버를 젖히고 이럴 수고가 없이 버튼 하나로 접고 펼 수 있다는 거, 이게 좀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근데 이 열 시트는 버튼으로 다시 열 수는 없다는 거, 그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저희가 주행하면서도 가볍게 보여드리긴 했는데, 우선 가장 큰 변화는 이 모니터의 크기, 기존의 십 점 이오 인치에서 십이 점 삼 인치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그리고 송풍구가 동반석까지 가로로 길게 확장이 됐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구형과의 가장 큰 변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기본적으로 팰리세이드는 차체가 크기 때문에 이런 버튼들이 굉장히 큼직큼직합니다. 직관성이 뛰어나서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사실 산타페만 하더라도 뭔가 좁은 공간에 버튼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조금 정신없이 보이는 부분이 있었는데, 팰리세이드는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자리해 있고요. 컵홀더를 평소에는 이렇게 접어놔서 조금 더 넉넉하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음료가 있다 하면은 푸시 버튼을 눌러서 자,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에스비 포트는 A타입으로 앞좌석에 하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아, 확실히 수납 공간이 대형 에스유브이라서 상당히 큽니다. 굉장히 깊숙하고요. 이쪽에는 C타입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 있네요. 이렇게 십이 볼트 소켓도 있고요. 자, 이런 트레이가 있어서 뭐 이어폰이라든지 조금 깊숙이 놓기 싫은 그런 물건들은 여기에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도 변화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터치로 조작할 수 있게끔 변경이 됐습니다. 에어컨 바람 세기나 바람 각도 이런 부분들 조절할 수 있고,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 시트 전부 다 보기 좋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지금 부분 변경이 되면서 가장 기본 트림부터 독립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열 시트 역시도 보통 방석길이라고 하죠. 꽤 넉넉한 편입니다. 그래서 앉았을 때 승차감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 팔걸이도 조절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슬라이딩 할 수 있는데 최대한 당기면은 어, 어디까지 가? 네, 여기까지. 최대한 당겨도 제가 키가 여러분 백팔십이인데요. 제 키에 맞춰서 앞좌석을 맞춰놓은 상태인데도 최소 주먹 하나는 들어갈 공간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는 삼 열 시트도 여유롭게 타실 수가 있겠죠. 최대한 뒤로 미루면 이 정도까지 가고요. 등받이 기울기 한번 조절해 볼까요?
네, 이 정도까지. 역시 뭐 상당히 많이 뒤로 눕습니다. 이 헤드레스트가 양옆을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서 괜찮네요. 목이 한쪽으로 떨어지는 걸 좀 방지할 수 있는 기술이 탑재되었습니다. 네, 컵홀더도 이쪽에 작은 사이즈 하나, 큰 사이즈 하나 이렇게 들어갔고요. 아래쪽에 또 있습니다. 한 오백 밀리미터 생수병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기본 차체 사이즈가 있는 차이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네, 이 열에서도 공조장치 조작할 수가 있는데요. 이 열에도 통풍 시트가 삼 단계로 있고요. 열선 시트도 삼 단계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네, 이쪽에도 이렇게 그물망 같은 거를 구성을 해놔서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움직이기 쉬운 물건들을 이쪽에 넣어서 고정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앞쪽에도 이렇게 가장 바깥쪽에도 그물망이 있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거는 구형하고 같은 부분인데 앞좌석 등받이에도 유에스비 포트를 C타입으로 두 개로 구성을 해놨네요. 자, 이제 궁금한 삼 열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은 한 이 정도로 맞춰놓고 삼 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무릎 공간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게 확실히 아마 이 아래급 차종하고도 비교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산타페 칠 인승이나 뭐 소렌토 육 인승 이런 모델하고 비교해서는 이 차가 조금 더 넉넉한 면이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비팔십보다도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이 차가 지붕이 거의 트렁크 끝단까지 수평으로 길게 이어지기 때문에 삼 열에서도 머리 공간을 어느 정도 확보해 준다는 거, 그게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천장에 이렇게 송풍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는 뭐 부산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정도의 덩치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재미난 게 있네요, 여러분. 삼 열 시트도 등받이를 이만큼 기울일 수가 있습니다. 오, 이 상태에서는 제주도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네요, 확실히. 삼 열에도 열선을 삼 단계 시스템을 넣어놔서 한겨울에 따뜻하게 갈 수 있다는 거, 여러모로 보강이 많이 됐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굳이 삼 열까지 승객 다 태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카니발 구 인승만 고려하셨던 분들도 어, 이 정도면은 같이 비교해서 구매를 결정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차 신형 팰리세이드 만나봤고요. 구형에서 단점으로 지적을 했었던 그런 부분들이 충실하게 보완이 됐다, 이런 점을 알 수가 있었고요. 제가 사실 주변에서 신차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차가 나왔을 때, 갓 나왔을 때 사는 것보다는 부분 변경이 한 차례 됐을 때 어느 정도 차가 좀 숙성이 된 상태에서 구입을 하시는 게 만족감이 더 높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번에 나온 신형 팰리세이드 굉장히 잘 숙성이 된 대형 에스유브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신형 팰리세이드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